상상해보세요. 강인한 힘과 세련된 럭셔리가 완벽하게 결합된 SUV, 단순히 도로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 SUV의 기준 자체를 다시 정의하는 차량. 바로 그 기다림이 끝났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2026 KGM 무쏘 SUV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고 이미 전 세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Auto Speed Vibes, 미래의 driving을 바꿀 최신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고 가장 흥미롭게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무쏘가 그냥 또 하나의 SUV라고 생각했다면 큰 착각입니다. KGM이 2026년형 무쏘에 담아낸 것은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진짜 혁명입니다. 무쏘는 언제나 튼튼하고 실용적이며 신뢰할 수 있는 SUV라는 명성을 가져왔습니다. 특히 일상 주행뿐만 아니라 일에도 활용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성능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아왔죠. 하지만 이번 2026 신형 모델은 그런 기본 DNA를 유지하면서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나 소소한 업그레이드가 아닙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과감하게 재탄생했습니다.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공격적이고 강렬한 인상을 주는 새로운 대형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LED 헤드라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육질의 후드라인과 공기역학적 측면, 실루엣은 이전보다 훨씬 역동적인 느낌을 주며 wide한 휠 아치 속에 자리한 대형 알로이 휠은 어떤 지형에서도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후면부에는 가로로 길게 연결된 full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차체를 넓어 보이게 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단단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담은 디자인, 이것이 바로 신형 무쏘의 첫인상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달라진 세계가 펼쳐집니다. 단순히 실용적이던 공간에서 벗어나 고급스럽고 스마트하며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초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자리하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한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맞춤형 레이아웃, 실시간 주행 정보, 고급 내비게이션 기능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과 스티치로 마감되었으며 2열에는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이 추가되어 편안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다색 ambient light, USB-C 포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실내는 이제 단순한 실용성을 넘어 고급 SUV로서의 품격을 제공합니다. 성능 또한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디젤 엔진은 강력한 토크를 제공해 견인과 오프로드 주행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가솔린 엔진은 부드러운 on-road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할 점은 무쏘 역사상 최초로 전동화 powertrain이 추가된다는 점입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친환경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해 미래지향적인 SUV로의 진화를 상징합니다. 새로운 섀시는 주행 안정성과 핸들링을 개선했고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 덕분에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고속도로, 도심, 험로를 가리지 않고 완벽하게 적응하며 강력한 견인 능력은 여전히 동급 최강 수준입니다. 안전 사양도 최상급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자동 제동, 360도 카메라까지 적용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 안심할 수 있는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실용성 또한 무쏘의 강점입니다. 더 넓어진 적재 공간, 다양한 시트 폴딩 방식, 곳곳에 수납 공간까지 갖춰져 있어 가족용으로도 아웃도어 활동용으로도 완벽합니다. 가격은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으로 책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KGM은 늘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해왔고 이번 2026 무쏘 역시 고급스러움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만족시킬 전망입니다. 이번 공개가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히 신형 SUV를 내놨다는 사실 때문이 아닙니다. KGM이 이제 단순한 실용 브랜드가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브랜드로 거듭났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쏘는 더 이상 단순한 선택지가 아니라 소유하는 순간 스타일과 혁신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상징이 된 것입니다. SUV 팬들에게 이번 신형 무쏘는 미래 SUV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함과 신뢰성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움을 완벽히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전동화, 스마트 시스템, 첨단 디자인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자동차 시장 속에서 2026 무쏘는 단순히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롭게 탄생한 2026 KGM 무쏘 SUV를 어떻게 보시나요? KGM이 이번 변화를 통해 과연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는 진짜 럭셔리 SUV로 거듭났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는 Auto Speed Vibes. 오늘도 가장 빠르고 가장 흥미로운 자동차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자동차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2026 무쏘, 이제 미래를 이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